안녕하세요. 부산대학교 언어정보학과 일팔학번 김채영입니다. 이번에 부산대학교 산학협력단이 추진하는 이천이십일 년 기술이전 및 사업화 관련 정부 지원 사업을 안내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번 온라인 설명회는 교내 연구자분들을 대상으로 올해 추진하는 기술이전 및 사업화 지원 사업을 안내드리고 충분한 사전 준비를 돕고자 마련한 자리입니다. 산학협력단 기술사업부는 교수님들의 좋은 특허와 우수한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발굴하고 소중한 우리 대학의 기술자산이 사장되지 않고 산업계 현장에서 널리 실용화될 수 있도록 전방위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올해부터 정부의 중장기 알앤디 예산 투자의 중요한 흐름 중 하나는 연구자 중심의 창의 연구 확대입니다. 산학협력단은 이러한 추세에 힘입어 학내 연구자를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기술사업부에서 수주한 사업의 국고지원금 오십 퍼센트 이상을 교수님들의 알앤비디 비용으로 편성하는 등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올해도 활발한 연구 성과 창출을 위해 지원 사업별로 교내 연구자 및 대학원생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우리는 사회와 세대가 직면한 문제를 기술을 통해 해결하는 힘과 그 중요성에 대해 학습해 왔습니다. 우수한 기술은 실제로 활용될 때 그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대학의 연구와 기업으로 대표되는 산업계에서 제품화하기 위한 기술 간에는 인식의 차이가 발생하곤 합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맞닥뜨리는 간극을 사업화 지원 프로그램으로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보통 교수님과 기업의 입장 차이는 기술 성숙도와 기술 구현 가능성에 대한 의문에서 시작되는데요. 이러한 인식 차이를 효과적으로 해소하기 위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크게 세 가지 유형의 기술 사업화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선 시장에서 매력적인 자산을 창출하기 위해 내부 변리사 및 외부 전담 특허 사무소의 전문가와 함께 강한 특허 창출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제품 제작 및 시험 인증, 비즈니스 모델 수립에 이르는 맞춤형 지원을 통해 우리 대학의 기술 신뢰성을 높이고 실제 산업 현장에서 활용도 높은 기술로 발전시킵니다. 이렇게 우수한 연구력과 폭넓은 지원을 바탕으로 기업에서는 대학 기술 도입에 따른 위험 부담을 줄이고 상호 신뢰를 기반으로 건강한 산학협력 생태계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이어서 세부 사업을 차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원 사업으로 교육부 브릿지 사업입니다. 브릿지 사업은 우수자산이 교내 자산에 머물지 않고 상용화될 수 있도록 지식재산 고도화 및 사업화 전략 수립에 필요한 사항들을 포괄적으로 지원합니다.
또한 기술 검증을 위한 시제품 제작 지원도 큰 축으로 진행되고 타 사업과 달리 피엔유 아레나 경진대회를 통해 대학원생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시제품 제작까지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될 예정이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프로그램으로 Innovative Grant가 있는데요. 연구자가 시장과 산업의 높은 수요가 예상되는 기술의 알에프피를 기술사업부 전담 인력에게 제안하면 내부 평가를 통해 그 기술을 보유한 연구자에게 연구 의뢰를 하게 되고 함께 자산 실용화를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교수님과 실험실 연구원들의 적극 참여로 탁월한 사업 수행 성과를 인정받아 매년 사업비 규모가 상향되고 있습니다. 산업계에서 필요한 기술을 공급하고 우수한 아이디어를 제안할 수 있는 가교, 브릿지 사업을 통해 우리 대학의 기술 사업화 역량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특허청에서 지원하는 지식재산 수익 재투자 지원 사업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갭펀드 지원 사업으로도 알려진 사업인데요. 올해부터 명칭이 변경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해당 사업을 통해 특허 검증과 포트폴리오 구축, 그리고 시제품 제작을 중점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른 사업과 차이가 있다면 기술 이전 또는 사업화 성과로 발생하는 기술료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회수해서 다른 유망 기술에 재투자한다는 점인데요. 마치 펀드처럼 지속 가능하게 운영되는 사업입니다. 사업 지원 시 지원 조건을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현재 산학협력단에서는 부산대만의 기술사업화 ecosystem을 통해 기술료 수익을 재투자해서 또 다른 대형 성과를 창출하는 사례를 꾸준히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중대형 기술 이전을 준비하고 계신 교수님과 실험실이 있다면 우리 대학의 자랑인 기술사업화 ecosystem에 꼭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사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지원하는 대학기술경영 촉진사업, 약어로 티엠씨 사업입니다. 최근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기술 창업이 화두인데요. 티엠씨 사업은 대학의 기술 이전, 사업화를 통해 일자리를 창출하고 기술 경쟁력을 높이고자 하는 국가의 의지가 적극 반영된 사업입니다. 사업의 취지에 따라 대형 기술이 이전이 예상되는 열 개 기술을 선발하고 부산대 기술지주, 자회사 등 참여 기업의 시작품 지원과 사업화 컨설팅을 집중적으로 지원드릴 예정입니다. 올해는 특히 제약, 바이오, 의료기기, 소재, 부품, 장비 분야의 사업화 지원을 확대할 예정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꼭 당부드릴 말씀은 참여 대상이 해당 분야를 연구하는 자회사와 실험실 창업기업에 한정된 사업이라 반드시 사전에 자격 조건 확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브릿지 사업부터 티엠씨 사업까지 간략히 설명드렸는데요. 꼭 지원해야겠다 하는 사업이 생기셨나요?
세개 사업 모두 특허 창출 지원, 시제품 제작 지원, 사업화 지원을 포함하지만 사업별로 사업 목표와 지원 규모 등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에 전담 인력과 협의해 주세요. 아울러 추후 사업 계획서를 제출해 주시면 함께 머리를 맞대어 적절한 사업과 지원 방향을 모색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업 공고 및 지원 서류 안내는 영상 아래 설명을 참고해 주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실 경우 담당자에게 직접 문의 주시거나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빠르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산학협력단과 함께 기술사업화 길만 걸어요. 감사합니다.